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저 오늘 방송에서는 10% 급등주 조건 검색식을 이용해서 실전 매매를 진행한 결과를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지난번에 10% 급등주 조건 검색식 연구 방송이죠. 6탄을 진행한 이후로 6탄 내용을 가지고 실전 매매 1차를 진행을 했는데 손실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짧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승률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지난 방송 때 7탄 방송 진행하고 나서 7탄 방송 내용을 토대로 실전 매매 2차를 진행을 했는데, 자, 오늘 방송에서는 그 실전 매매 2차 결과를 한번 공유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매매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방법을 설명드려 보면, 자, 조건 검색식 분석 방송이죠. 연구하는 방송 7탄 방송의 내용을 토대로 조건 검색식을 작성을 했고, 해당 조건 검색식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자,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갱프로를 이용해서 매매를 진행했으며, 기간은 9월 9일부터 10월 17일, 지금 방송 진행하는 오늘인데 약 40여일 정도 됩니다만 중간에 뭐 추석 연휴도 있고 뭐 개천절이나 한글날 휴장한 날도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달 정도 매매를 진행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 한 달 중에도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매매를 진행하지 못했던 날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같은 경우는 보면 매도 1호가로 이번에 매수 옵션을 설정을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는 시장가로 주문을 냈었는데 시장가로 주문을 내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매수 체결 가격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래도 정확한 매수 가격 주문을 넣기 위해서 매도 1호가로 주문을 넣고 종목당 50만원씩 매수를 했으며, 자, 매수가 체결이 되고 나면 매도 주문은 매수 가격 대비 3%, 4%, 5%, 6% 이렇게 위쪽으로 4분의 1씩 분할 매도 내놨고요. 자, 손절은 뭐 자동으로 진행하진 않았고 일단은 종목들 양상을 좀 지켜보기 위해서 수동으로 손절 진행했고, 만약에 당일날 매도 안 하고 다음날로 오버나이트 됐으면 다음날 또 전일 종가 기준으로 해서 분할 매도를 내놓고 매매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매매 리스트가 있는데, 자, 9월 9일부터 10월 17일, 오늘까지 매매 진행했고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매매를 진행한 날이 약 한 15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종목이 아예 안 걸렸던 날도 있고 매매를 진행하지 못한 날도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약 15일 정도 동안에 종목이 걸렸고 전체 종목은 27종목이 걸렸습니다. 자, 27종목 걸렸는데 여기 뭐 3종목 걸린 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뭐 한 종목 정도 어제, 오늘, 그 다음에 그저께까지 해서는 또 한 종목씩 이렇게 걸렸네요.
그래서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월요일날 두 종목, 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화수목은 한 종목씩, 대부분 뭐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걸리지 않나 생각되는데, 자, 해당 리스트 보시면은 여기 정리해 놓은 게 엑셀로 정리해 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엑셀로 이제 매일매일 매매를 하면서 정리를 해놨는데, 앞에 너 PPT 파일에 없었던 것들, 여기 기타 뭐 전일 상한가 이런 것도 좀 기록을 해놨고, 자, 수익률하고 수익 금액 쭉 기록해서 전체적으로 합산도 해봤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체결 여부 보시면은 요거는 매수 체결이고, 그 다음 매도 주문이 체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 다음에 총평이 어땠는지, 자, 요런 식으로 좀 작성을 해놓은 해당 엑셀 파일도 같이 카페를 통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송 보시고 좀 더 자세한 분석 원하시는 분들 카페 와서 요 엑셀 파일 하고 그 다음에 PPT 자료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하루씩 차트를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총 27개 종목을 매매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7개 종목 전부 차트 정리해놨고, 자, 요 캔들에서 이렇게 이제 매수가 된 거죠. 갭상승 출발해서 24%까지 올라갔으니까, 자, 3에서 6%까지 전부 도달을 했고, 뭐 수익률, 평균 수익률은 4.45%다. 자, 분봉으로도 밑에 5분봉 같이 추가해 놨습니다. 자, 요 시점에 매수 체결이 됐겠네요. 자, 요 가격에 매수 체결이 돼서 뭐 쭉 올랐기 때문에 바로 금방 차익 실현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후에도 뭐 계속 올라갔죠. 24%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저희는 6%까지만 팔았지만 뭐 10% 이상 수익도 볼 수 있었던 NK물산. 자, 그래서 여기 스타모빌리티 이렇게 종목들 하나씩 차트 정리해 놨습니다. 자, 스타모빌리티 보시면은 요날도 뭐 수익을 잘 올렸습니다만 이후에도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줬고, 분봉으로 봤을 때는 매수 체결돼서 쭉 매도됐다가 뭐 다시 내려왔다가 또 다시 올라가는 뭐 이런 모습 보여줬는데, 자, 제가 일봉하고 분봉들 이렇게 다 정리해 놓은 것은 성공 사례, 실패 사례 보면서 향후에 어떻게 좀 더 조건 검색식을 가다듬을 수 있을지 알기 위해서 이렇게 차트들 하나씩 하나씩 뭐 다 정리하고 그다음에 엑셀로 기록해 놓고 있는데, 자, 이런 자료들도 뭐 공유해 드리니까 이런 거 보면서 또 매매 전략 세우시면 좀 도움이 되실 테고요. 자, 그래서 뭐 27종목을 다 일일이 이렇게 차트를 설명해 드리지는 않을 테고요. 한국프렌즈, 뭐 뉴인텍. 자, 뉴인텍 같은 경우는 뭐 수익률이 상당히 높죠. 7% 수익이 나왔는데 그 이유는 요 캔들에서 보시면은 올라가면서 매수가 되고 올라가면서 VI가 걸렸습니다. VI 걸리고 VI가 풀리면서 위로 쭉 떴기 때문에 한 번에 상당히 좋은 수익률로 매도됐던 뭐 뉴인텍 이런 사례도 있었고, 자, 일단은 3, 4, 5, 6%로 분할 매도를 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4.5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세금하고 수수료 떼면 4.3% 내외 정도 수익률, 3, 4, 5, 6%가 다 팔렸다면 4.3% 정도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자, 앞에 한국프렌즈 뭐 4.28, 뭐 스타모빌리티 4.3, 뭐 AK물산 4.45, 자, 이런 식으로 나왔죠. 4.3% 내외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뉴인텍은 VI로 인해서 수익이 상당히 잘 났고요. 자, 한창산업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 3% 도달했지만 쭉 이제 이후에 내려가면서 손절을 했던 케이스, 그리고 에코마이스터 수익 봤던 거. 자, 요거 KPS 같은 경우 보시면은 시초가에 바로 거의 매수가 되자마자 쭉 급락을 했습니다. 자, 쭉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15%씩 손실이 났고요. 제가 수동으로 손절을 별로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자, 손실이 난 종목들은 상당히 크게 손실이 났습니다. 총 27개 종목 중에 앞에 리스트 보시면 더 정확할 텐데 한 20개 종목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7개 정도 손실이 났을 텐데, 자, 요 7종목 정도가 뭐 손실이 상당히 크게 난 종목, 10% 이상 손실이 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손절을 어떻게 잡아놓느냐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분봉 차트를 넣어놓는 이유가 그런 이유죠. 자, 그래서 살짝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지 이런 것도 분봉 차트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1분봉이 더 정확하겠지만 일단 5분봉 차트로 지금 집어넣어 놨고요. 자, 보시면 에코마이스터 같은 경우도 짧게 손절하면서 뭐 마이너스 0.85% 이렇게 뭐 10%짜리 여기 또 있네요. 마이너스 10%짜리 엑시콘 사자마자 10.01% 올라가서 여기 매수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다시 쭉 내려갔다 10% 손실 났고, 뭐 아이엠텍 이제 뭐 수익난 종목들 있죠. 그래서 요거 분봉을 봐야지 손절을 잡을 때 손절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분봉 차트도 같이 넣어서 이번에 정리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일봉 차트만 넣어놨었는데 이번에 분봉 차트 같이 넣어놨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수익난 종목들이 더 많습니다. 아이엠텍은 이틀 연속 공략해서 두 번째는 좀 짧게 수익이 났던 경우기도 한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신라 에스지도 3%대 수익 잘 났죠. 자, 신라 에스지는 보시면 24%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5%, 6% 도달을 못했다고 X를 쳐놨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정정을 통해서 매도했기 때문에 좀 X를 쳐놨는데 여기 조금 기다리질 못했던 거죠. 요 구간을 조금 참지를 못하고 수동으로 매도해서 그렇지, 신라 에스지도 뭐 24%짜리 상당히 매수 이후도 급등을 뽑았던 종목. 자, 네이블, 두올산업, 하나니켈 2호 등등 해서, 자, 하나니켈 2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종목 27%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정정 통해서 좀 빨리 매도하는 바람에 수익률이 좀 낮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종목들을 차트를 쭉 정리해 놨는데, 이제 뭐 내려갔다가 올라왔던 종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원컴포텍 요 종목도 자, 15% 지금 손실이 났는데 한번 내려가고 나서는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진행할 때는 손절을 좀 잡아놓고 진행을 해볼까. 자, 시초가를 깬다든지 아니면은 5에서 6% 정도 내려가면 손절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고, 자, 매매를 어떻게 해야지 같은 조건 검색식을 가지고도 수익률을 더 좋게 올릴 수 있을지 자, 좀 고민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로고스바이오 19%, KMH 하이텍 뭐 사자마자 요것도 손실이 많이 났죠. 11% 손실 났는데 매수와 함께 급락하더니 결국엔 올라오지 못했다. 그래서 급락 이후에 올라오지 못하는 종목들을 좀 빨리 매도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정리해 놨는데, 자, 이 종목 조광 ILI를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자, 매수가 바로 됐죠. 매수가 바로 돼서 급락을 했습니다. 자, 급락을 했기 때문에 요걸 만약에 손절을 잡아놨으면 또 손절을 했을 텐데 이후에 쭉 올라왔죠. 다시 쭉 올라오면서 3, 4, 5, 6% 전부 수익이 났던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나타나기 때문에 손절을 잡기가 조금 애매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잡고 진행하는 것이 좀 더 좋을지 아니면 손절 안 잡고 지금처럼 진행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는데, 자, 이런 조광 ILI 같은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손절을 잡기가 조금 애매한 케이스가 있는데, 뭐 그래도 한번 내려가서 못 올라오는 종목이 더 많으니까 손절을 잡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거는 이제 계속 진행을 할 텐데 매매 진행하고 나서 또 좀 유의미한 결과 나오면 방송 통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라이프 디자인 상한가 간 종목이죠. 기다리지 못하고 팔면서 6% 도달 못했는데, 자, 저희 요거 공략하고 나서 뭐 상한가 ESA도 마찬가지죠. 상한가 같고, 자, 상한가 갔던 종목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 공략한 신스타임즈 바로 3, 4, 5, 6% 팔리고 상한가. 자, 그래서 어제, 오늘, 그제 한 종목씩 공략했는데 전부 상한가 간 세 종목을 공략을 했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10% 급등하는 종목 잘만 잡으면 3, 4, 5, 6%가 아니라 뭐 10% 이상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매했던 종목들 차트 간단히 간단히 살펴봤는데 이 자료 보시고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 결과를 뭐 간단히 정리해 보니, 자, 27개 종목 매매 진행했는데, 자, 3% 도달한 게 20종목 약 74%, 상당히 높죠. 4%, 5%, 6% 봤을 때, 자, 66.7%, 그 다음에 5%도 거의 60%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전 매매 1탄에 비해서 지금 조건 검색식이 훨씬 더 승률이 높아졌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6%도 50% 가까이 나오니까 상당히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기다리지 못하고 정정을 통해서 매도한 종목들이 있었죠. 그래서 5%나 6% 실제로 당일 종가까지 기다렸다라면 승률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6% 성공 50% 넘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조건 검색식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이 완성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누적 수익률 같은 경우는 27개 종목에 20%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균 종목당 0.74%, 1% 정도 나오면 좋겠지만 0.74%라는 평균 수익률도 상당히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단은 실전 매매 2차 통해서 수익이 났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사실이고, 다만 실전 매매 1차를 진행했을 때에 비해서 이번 2차 진행 기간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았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도 조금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도 급등주들은 좀 시장하고 무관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온전히 수급이나 작전 세력 등에 대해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을 전혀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시장하고 상관관계가 아주 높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요. 자, 이번 매매 결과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 매매 진행하면서 좀 결론을 하고 한계점 말씀을 드려보면, 매수 옵션 같은 경우는 1차 실전 매매에서는 시장가를 했는데 이번에 매도 1호가를 사용하면서 매수 가격이 상당히 안정적이 됐고요. 자, 매도 1호가라는 것이 이렇게 호가창이 있으면 요 가운데에서 정확하게 요 바로 위에 있는 호가입니다. 그래서 요게 만약에 순식간에 급등을 해버리면 매수 체결이 안 되는 경우도 나올 수 있는데, 자, 이번에는 27개 종목이 전부 매수 체결이 됐다. 자, 그래서 매수 가격도 안정적이었고 또 매수 체결이 모두 됐기 때문에 매도 1호가를 사용해도 괜찮겠다라는 것이 이번 결론이고요. 자, 손절 같은 경우는 아직 뚜렷하게 판단을 못하고 있습니다. 한 마이너스 5% 정도 잡아놓고 손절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아까 보여드렸던 조광 ILI였나요? 쭉 밀렸다가 올라오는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을 또 잡아놓고 진행하면 놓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수 같은 경우가 사실은 조금 적게 걸리는 게 아쉽습니다. 이게 확률로 접근하는 매매인데 하루에 한두 종목보다는 5개에서 10개 종목 정도 확 매매해서 7, 8개 수익 보고 2개 손실 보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반복된다면 좋을 텐데, 하루에 한두 종목이기 때문에 포착 종목 수가 좀 너무 적다라는 아쉬움이 있고요. 다만 조건 검색 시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조건들을 지금 점점 까다롭게 만들어 놨습니다. 까다롭게 만들어 놔서 종목 수가 점점 적어졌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추구하는 바는 첫 번째는 현재 조건 검색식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지, 분할 매도를 3, 4, 5, 6 대신에 3, 5, 7, 9를 낸다든지 손절을 잡아놓고 진행을 한다든지. 자, 그래서 현재 첫 번째는 현재 동일한 조건 검색식으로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을 좀 더 찾아내 볼 계획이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종목 수가 지금 너무 적기 때문에 승률이 지금과 동일하거나 조금 낮아지는 정도, 승률이 크게 낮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올라가면 좋겠지만 현재와 동일한 상황이 되더라도 좀 종목 수가 더 많이 걸릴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을 또 연구해보면 좋겠다. 지금 걸어놓은 조건들을 조금 풀어야겠죠. 조금 풀어야지 종목들이 더 많이 걸릴 텐데, 그래도 승률이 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 요거 두 가지 지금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하고, 첫 번째에서 어느 정도 유의미한 결과가 계속 나온다면, 뭐 유의미한 결과라는 것은 꾸준하게 수익이 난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꾸준히 수익이 난다면 두 번째는 종목 수를 좀 더 많이 잡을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 볼 계획이고, 자, 이번에 뭐 27개 종목밖에 안 됐죠. 자, 한 달 반 진행했는데 뭐 실제로 한 달 정도지만 데이터가 좀 너무 적기 때문에 최소한 100종목까지는 계속해서 좀 매매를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매매 데이터가 추가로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분할 매도를 3, 4, 5, 6을 냈죠. 3, 4, 5, 6을 내놓고 분할 매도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딱 매수되자마자 3% 도달 못하고 뭐 급락하는 종목들이 많은 반면에 또 6%까지 전부 매도된 종목들 보면 뭐 상한가 간 종목도 많고요. 뭐 20%까지 올라간 종목, 30% 상한가까지 간 종목들도 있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좀 바꿔볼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3, 4, 5, 6을 쓰고 있지만 뭐 3, 5, 7, 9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제 GangPRO 같은 경우 분할 매도가 최대 4개밖에 못 나가서 지금 3, 4, 5, 6을 내고 있는데, 자, 프로그램을 좀 수정을 한다면 자동매매 또 테스트 위해서 뭐 3, 4, 5, 6, 7, 8, 9, 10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 개수를 더 많이 낼 수도 있게 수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할 매도를 내면서, 자, 지금은 앞서 보여드렸죠. 3%에 74%, 66%, 59%, 48% 이렇게 나왔는데, 요게 뭐 7%, 8% 이런 식으로 9%, 10% 가면은 승률이 점점 낮아지겠지만, 요 승률들도 좀 알고 싶습니다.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승률이 나오는지 좀 알고 싶으니까 요것도 한번 지금 좀 프로그램을 개선을 해야겠지만 좀 고민 중에 있고요. 결국에 분봉 분석도 필요하다. 지금 조건 검색식 연구하는 G서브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봉과 분봉을 지금 혼합해서 분석이 되지 않는데, 자, 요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지만 분봉을 같이 보면서 하면 조건 검색식을 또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는 수익이 났기 때문에 현재 방법으로 계속해서 매매 진행해 보면서, 자, 요런 앞서 말씀드렸던 현재 조건 검색으로 더 좋은 수익률 올리는 것, 두 번째는 이제 종목 수를 좀 더 많이 잡는 방법, 요거 연구해 볼 테니까 조건 검색식 연구 방송도 계속 진행할 테고, 자, 실전 매매도 이제 계속 진행하면서 또 나중에 데이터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여기 상단에 카페 주소에 오시면은 제가 오늘 요 방송에서 이용한 PPT 발표 자료, 그 다음에 엑셀 아까 리스트 정리해놨던 거 있죠? 매매 기록해놓은 엑셀 파일까지 카페 함께 올려드릴 테니까 카페 오셔서 자료 다운 받으셔서 조건 검색식 또 같이 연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에 또 좋은 방송 준비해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